그 여러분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?
예.
오늘 특별히 그 북한 인권에 대해서 어, 김용희 회장님 말씀, 위원장님 말씀해 주시고 또 직접 발제를 해주셔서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이 부분은 아무리 많이 해도 지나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, 오늘 이런 에, 여러분들의 귀한 분들이 오셔서 어, 좋은 방식으로 어, 또 대화를 하면서 그런, 특히 주제가 오늘은 어, 인권에 관한 문제, 굉장히 무거운 문제입니다. 사실 이것이 그 효과라든지 그 진행 과정이 좀 특별하다는 그런 말씀도 드리고, 어, 그래서 다룬 데 대해서 존경의 뜻을 표하고, 또 여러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어, 특히 남북하는 문제에 대해서, 어, 또 해결 문제에 대해서 그런 문제에 어, 상존하는 상황에서 어쩌면 뭐 공포의 균형이다, 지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에, 그래서 인권 문제로 접근한다는 것은 굉장히 국제적인 이 문제도 있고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이 오셨으니까 한번 털어놓고 얘기를 또 하시고, 또 저희들은 평통이라는 것은 여기서 정책을 바로 만들고 집행하는 기관이 아니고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는 기관입니다. 그렇게 볼 때 어떤 면에 좀 자유스러운 면도 있고, 어, 또 다른 면에서 보면 접근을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은 우리는 접근할 수 있다는 그런 책임감도 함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번에 여러분들 바쁘신데 오신 만큼 잘 정리해서 좋은 안으로 토론도 되고 또 실질적으로 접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또 발제하는 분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그럼 지금부터 오늘 회의 안건인 북한 인권정책 로드맵 구축 방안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.